오늘은 남동생이 더빙해주는 데일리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그만해. 오케이, 예쁘게, 예쁘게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자, 지금 소개해드리는 거는 다 별거별게 다 쓰는 화장품들이고요. 엄청 많죠? 자, 머리띠 올려주고 빨리 올려. 말 많아요. 자, 올려주고, 어, 이마 넓은 거 보소. 이마 넘어요. 자, 장착해주고, 자, 이제 물 같은 스킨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라고 써있는데 저는 몰라요. 오케이, 두턱, 두턱 좋고. 자, 친구의 손길 닦아주도록 하죠. 오우. 와, 이마 진짜 넓어요. 자, 이제 눈썹 쓱싹쓱싹 달아주고, 아직도 깎네. 또 깎아요. 아, 편안. 쓱싹 톡톡, 눈 톡톡 한 번 더 깎아주고, 이제 다음 다른 쪽도 눈 위로 올려서 한번 깎아주고, 아, 됐습니다. 눈썹은 다 됐네요. 어머, 예뻐라. 자, 됐고, 아유, 그런 표정은 하지 말고. 자, 다음은 이제 얼굴 톡톡, 음, 톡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오케이, 어, 하다가 말았어요. 웃지 말고. 자, 오케이. 자, 이번에는 어, 더러운데 크림 같은 뭐뭐가 있네요. 자, 그럼 발라보겠습니다. 발라봐. 어, 볼쪽 하나 둘. 얼굴이 큰데 되게 조금 바르네. 자, 이마까지. 코, 오케이. 턱도 네, 꼼꼼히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발라줍니다. 뭐하는 용도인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아직이네요. 준비가 잘 안 됐나봐요. 자, 발라보도록 하죠. 아, 자, 시작됐네요. 톡톡톡, 코톡톡. 이제 제 피부를 예쁘게 바꿔볼 거예요. 자, 이마 톡톡. 이제 볼도 턱도 톡톡. 오케이, 좀만 더 바르죠. 톡톡. 이번에는 어, 에어팟. 뭔지 모르겠지만, 자, 이마 쪽으로 톡톡, 코 쪽 톡톡, 이마도 톡톡. 피부가 점점 예뻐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아, 꼼꼼하게 입술 아래까지, 코 위도. 좋아요. 좋습니다. 아유, 그런 표정 짓지 말고. 좋아요. 이제 피부가 좀 하얘진 걸 보실 수 있고요. 머리띠를 한 번 더 씁니다. 이마 자랑. 오케이, 좋아요. 머리까지 완벽하게 올려주고. 자, 이번에는 어, 동글동글동글한 거 어, 어, 눈에다가 발라주네요. 이거는 아마도 눈을 예쁘게 해주는 화장품이 아닐까. 슥싹슥싹. 눈, 눈도 쓱싹쓱싹. 꽤 신중하게 하네요. 오케이. 자, 다음. 어, 몰라요. 하나도 아는 게 없어요. 이번엔 눈 살짝 위를 더 갈색으로 쓱싹. 되게 꼼꼼하게 신중하게. 오, 깜짝아. 오, 오케이. 화, 카메라 한번 확인해주고. 자, 이번엔 뭐죠? 눈, 눈을 하네요, 아직도. 자, 이제 보시면 눈이 좀 검해진 게 보여요. 다크서클이죠. 그 다음에 아래쪽. 손, 손 뭐죠? 어, 어, 연필 일 점 오, 일 점 오 연필. 자, 연필을 이제 눈에다가 그어줍니다. 아플 텐데. 어, 그어주고 카메라 한번 확인해주고. 오, 오, 잘라, 잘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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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웃어주고. 자, 이제 손가락에, 어, 뭐죠? 아, 이 매직펜. 어, 뭐죠? 매직펜. 이렇게, 아, 눈썹을, 눈썹인가? 해줍니다. 좀 더 진하게. 이제 살짝 예뻐진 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이번에도 얇은 펜, 뭔진 몰라요. 아, 또 눈을 하네요. 눈에 화장품이 많이 들어가네요. 저도 몰랐습니다. 오케이, 눈이 좀 많이 커진 걸 보이죠? 어, 깜짝아. 그게 볼도 한번 보여주고 한번 웃어주고. 어, V 모시기. 어, 뒤에 왜 저래? 자, 해보도록 하죠. 이건 어디 하는 걸까요? 아, 턱선인가요? 이렇게 이마, 이마, 이마도 쓱싹 해주고. 어우, 두턱, 오우야. 오, 흉측해라. 쓱싹쓱싹. 오, 오. 이렇게 옆에도 해주고 꼼꼼히 해줍니다. 화장은 무조건 꼼꼼히. 오, 오, 이제 꽤 됐어. 오, 눈이, 눈 또 하나? 아니네.
오케이, 이번 정말 얇은 펜이 나왔네요. 좀 예뻐요. 어, 뭔진 몰라요. 되게 화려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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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어, 이번엔 안 그으나요? 얼굴에 낙서 안 합니다. 어, 어, 하네요. 낙서하네요. 오, 깜짝아. 오케이, 눈은, 눈은 완성. 돼지코 한번, 돼지코 한번 해주고. 오, 이제 코에 난 모래를 없애주는 건가? 자, 쓱싹. 화장품 소개를 안 해주네요. 오케이, 웃지 말고. 오케이. 오, 사라졌어. 자, 다음은 복숭아. 오, 깜짝아. 아, 머리 띠 꼈어요. 아, 아, 머리 띠 꼈어요. 자, 복숭아, 이제 복숭아 한번 발라보도록 하죠. 꼈는데 또 끼네요. 또 끼겠죠, 이제. 오. 자, 복숭아를 발라보도록 하죠. 톡톡. 복숭아 톡톡. 쓱싹 해주고, 코에 많이 하네요, 화장을. 오, 이제 좀 화장빨 나오죠? 어, 위험 표시가 아니구나. 이제, 어, 입술, 입술, 입술에다가 휴지를 대고 쓱싹쓱싹 해주고, 어, 우 한번 해주고, 어, 어, 이건 좀 깜짝아. 오케이. 입술에 떡칠을 하네요. 오우씨. 어, 뭐지? 어우, 웃었죠? 어우, 어우, 그만 웃어. 어우. 오케이. 자, 이제 다시, 다시, 다시 이제 빨간 색깔 해주고, 립스틱 한번 발라주고, 그만 웃고, 이제 다시 신중하게 해줍니다. 오, 입술이 빨개진 게 맞나? 아, 빨, 조금 빨개졌어요. 음마 음마 한번 해주고. 어, 이거, 이것도 립스틱인가? 안 보여요. 거꾸로 들어서 읽을 수는 없겠네요. 어, 입술 맞네요. 쑥싹 해주고. 음, 오, 이거 립스틱인가봐요. 어, 깜짝아. 어, 뭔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손가락으로 해주고 쓱싹. 으아, 입, 이빨. 어. 자, 어, 이제 점을 없애주는 건가요? 아니네요. 어? 아, 깜짝아. 어, 어. 어, 이제 눈 됐죠? 이제 대체적으로 다 됐고, 좀 더 할 게 있나요? 있네요. 어, 이제는 머리카락인가? 머리카락을 이제 한번 다듬어 볼게요. 다듬은가? 오, 좀 됐어요. 이제 처음 빠소 갖고 나와서 돈자랑인가요? 아니네요. 처음 빠소. 자, 이제, 이제 머리 다듬고 이제 옷 입고 오겠습니다. 뿅!
어, 깜짝아. 네, 왔어요. 이제 좀 예뻐졌죠? 많이 예뻐졌어요. 오케이, 웃음도 예뻐지고. 자, 이제 이렇게 메이크업 끝나고 이게 바로 남동생이 더빙해주는 데일리 메이크업. 여기까지 끝.
그냥 얇게 올리는 편이거든? 얇게 봐.
아니, 얘네 보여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는 애교살 진짜 못 그려.
나랑 하경이가 어! 떡 하고 나왔어.
얼른 해.
민기가 하라 그래.
아, 오케이. 그럼 너가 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